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거룩해집시다. 아멘. 네. 그럼 이제 한 해를 우리가 잘 마무리하고자 또 모여 있고 또 어 이제 벌써 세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우리 교회의 모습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또 소망의 인내가 넘쳐나는 칭찬받는 교회와 같은 모습이 되고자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이 시대를 한번 돌이켜보면 기술의 발전도 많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또 대한민국 사람들 풍요롭게 먹고 사는 데에는 그렇게 크게 지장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네, 우리의 영혼은 어떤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육체적으로는 편안해졌을지 모르겠지만 영혼 가운데에서 피폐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넘쳐나는 건 아니겠습니까? 특히 뭐 이제 피부로 느껴질 만큼 경기가 침체되어 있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많이 느끼기도 하고, 우리가 생각지 않았던 기후의 위기를 경험하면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까지도 우리가 떠안게 되는 그런 불안감이 우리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네, 이런 어려움 가운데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세상적으로 이 희망하면 아마도 언젠가는 잘 될 거야, 네, 이런 막연한, 막연한 기대가 될 수도 있고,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긍정적인 마음도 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은 뭐라고 얘기해요? 희망을 잃지 말라, 희망을 잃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희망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희망의 근거가 뭔지는 분명하게 얘기하지 않는다. 그래, 우리 희망을 갖고 살아야지, 이런 마음을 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황이나 환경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면 그 희망이 뭘로 바뀔까요? 한순간에 절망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어려움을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교회가 세워진 그때부터 핍박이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교회를 향해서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단순히 너희가 잘 견뎠다, 잘 참았다, 반드시 이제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어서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너희의 그 소망은 참 위대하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소망의 인내를 기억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망의 인내, 네. 이 두 단어의 조합이 어쩌면 이상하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소망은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그러면 진짜 소망은 뭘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진짜 소망은 이 인내라는 시금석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야, 우리가 희망을 갖자, 이렇게 말하기는 쉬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그 어려움을 당하고 그 폭풍 가운데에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그 절망 가운데서 연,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견뎌내는 이 인내, 그 인내야말로 진짜 참 소망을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이 사람이 진짜 소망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 소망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런 처음부터 이런 어려움과 핍박이 있었지만 이 안에 뭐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견뎌내는 인내를 통한 진짜 소망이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진짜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나눌 것은 소망의 근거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이 그 인내, 네, 그 원천은 뭐냐면 어, 강인한 의지나 긍정적인 마음, 앞으로 잘 될 거야, 어려움이 사라질 거야, 이런 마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소망, 그 근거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소망의 대상과 근거가 무엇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누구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소망의 근거는 누구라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상황이 나가, 나아질 거야, 이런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때까지 뭐 하자라는 거야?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소망을 붙잡고 우리가 인내하고 견뎌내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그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참 부활의 소망, 생명을 허락하실 거예요. 그런 기대감으로, 소망으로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건 어떤 소망이냐면 재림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인사말이 뭐였냐면 마라나타였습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들의 소망은 뭐였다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핍박 가운데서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었던, 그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소망의 근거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살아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약속의 말씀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아니겠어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많은 기독교 전문가들이 또 기획 기사나 이런 걸 보면 왜 현대 교회가 이렇게 어려워졌을까? 그걸 뭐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대 교회가 재림의 신앙을 잃어버리고 현세의 축복에만 관심을 갖게 되자 영적인 힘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진짜 무엇을 바라보고 어디에 소망의 근거를 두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우리가 현세의 축복을 향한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다면 그 근거는 어떻게 될까요? 쉽게 사라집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기만 해도 그 소망의 근거가 무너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소망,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소망의 닻이 어디에 내려져 있는 거예요? 땅에 내려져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늘로 향해 있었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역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 땅에 소망을 두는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소망을 두는, 하늘의 그 소망의 닻을 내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그 희망은 뭐냐면 그냥 뭐 힘들고 어려운, 네. 여러분, 이것을 그냥 외면하는 낙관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모든 부정적인 면을 다 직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것을 견뎌내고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것이 그만큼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핍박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으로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에서 경험하는 그 어떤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소망의 근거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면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소망은 일시적인 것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 말하는 희망과는 다릅니다. 아, 내일은 날씨가 좋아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열망도 갖죠. 로또가 당첨됐으면 좋겠다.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겠죠. 이것이 세상의 희망입니다. 어쩌면 될 수도 있겠지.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소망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죽으시고, 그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라는 그 확신, 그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이 소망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소망의 의미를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반드시 그 소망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여러분, 이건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뭘 준다라는 거예요? 산 소망을 준다라는 거예요. 죽은 소망이라고요? 아닙니다. 영원히 살아있는 그 산 소망, 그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소망의 닻이 어디에 내려져 있습니까? 분명히 그것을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분이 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하늘의 지성소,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영혼의 닻은, 소망의 닻은 바로 하늘나라. 정말 그 약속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 주신 지성소 안에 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함께 하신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네, 이 소망의 근거를 붙잡고 인내하시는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소망의 증거입니다. 그 소망의 증거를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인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칭찬하면서 내가 너희의 소망의 인내를 기억한다. 끊임없이 기억한다. 라고 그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인내라는 단어의 의미를 헬라어로 살펴보면 아래에 머물다라는 단어, 두 단어가 합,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직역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눌림 아래에 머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도망가지 않고 체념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그 자리에 버티고 서 있는 것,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문헌에 보면 이 단어를 어떻게 사용했냐면 군사 용어로 사용했습니다. 적군이 맹렬한 공격을 막 퍼붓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끝까지 견디고 서 있는 모습을 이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인내, 이건 비겁한 도피가 아닙니다. 가장 적극적이고 가장 치열한 영적인 전투인 거예요. 억지로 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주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내가 뭐 하고 있다는 거야? 견뎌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그 어떤 공격이나 눌림이나 환난이나 핍박이나 어려움이 된다 할지 나는 뭐 하겠다고요? 견뎌내겠다. 주님을 신뢰하기, 하나님을 신뢰하기. 이런 인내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인내는 어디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소망의 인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이 인내 어디서 온다고요? 소망에서 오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내일이 전혀 없다, 솟아날 구멍이 없다, 내가 해결할 방법이 전혀 없다 그러면 우린 절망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망이 확실하다면 지금 당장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도 우린 뭐 할 수 있다고요? 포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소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소망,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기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다시 오실 그 주님에 대한 소망, 그 소망으로 가득했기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뭐 했다라는 거예요? 인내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너희의 소망의 인내를 기억한다 라고 칭찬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지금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에 여러 가지 사회 현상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계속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눌릴 수 있고, 관계적으로 눌릴 수 있습니다. 건강의 눌림이 있을 수 있고 마음의 눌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신앙생활 하면서도 눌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성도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목사님, 버티는 게 너무 힘듭니다. 기도해도 상황이 바뀌지 않습니다. 이제 진짜 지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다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이 길 끝에 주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이 고난이 사라지는 순간보다 이 고난 가운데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 주님을 내가 믿습니다. 이 눈물을 주님이 보시고 언젠가 반드시 위로하실 것을 나는 소망합니다. 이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 소망의 인내. 여러분, 이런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끝까지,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하십시오. 현실 도피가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신앙, 소망 때문에 믿음으로 머무르는 선택을 우리가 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인내는 성경에 보니까 더 위대한 목적을 위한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오 장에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인내가 결국엔 뭘 낳는 거예요? 소망을 이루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연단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인내가 목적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큰 영광을 위한 하나의 그 과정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내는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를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온전한, 우리의 모난 성품을 다 깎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서는 그런 과정, 그렇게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인내하고 계십니까? 더 나은 아파트, 자녀, 아니면 승진, 이 땅의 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인내하고 있다. 그 소망은 어떻게 된다고요? 금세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의 그 방향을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에게로? 주님께로. 이 세상에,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으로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억울한 일 당했을 때 정말 주님께서 마지막 그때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에게 참 생명을 주신 그 승리의 주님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인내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시기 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살펴보길 원하는 것은 그러면 이 인내의 열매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소망의 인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 소망의 인내를 이야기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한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그런 소망의 인내의 모습들을 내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그렇게 내가 목회자로서 여러 가지 이유로 나의 믿음의 동역자들이 그렇게 너희를 기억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기억하는 것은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신다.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도 기억하시는 건 아니겠습니까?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걸 잘 들어보십시오. 이들이 소망의 인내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것이 뭐가 된다는 거예요? 면류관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귀한 상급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영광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바로 너희들이 우리의 그 면류관이고 우리의 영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꿔서 얘기하면 그 인내를 경험하는 우리 역시 뭐라는 거예요? 면류관, 하나님이 주실 그 면류관을 얻는 것이 그런 상급을 얻는 영광을 누리는 그런 자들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소망의 인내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뭘로 맺혀진다는 거예요? 영광의 면류관으로 열매 맺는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사람들이 러닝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티비나 이런 방송을 보면 그냥 단순히 이제 몇 킬로 뛰는 것 말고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마라톤 풀코스를 뛰는 거를 이제 방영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뭐 감히 상상도 못 하겠는데 이게 막 뛰었어요. 보통 이제 선수들이 두 시간 초반대니까 우리는 이제 경주를 안 한다고 할지라도 막 뛰어갖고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완주했어요. 아, 꼴등했네. 그러면서 울겠습니까? 뭐가 기쁠까요? 그 긴 시간을 견뎌내고 그 골인 지점에 도착한 것만으로도 영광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사십이 점 일구 이 풀코스를 완주한 사람 많이 보셨나요? 선수들 빼고 일반인들 가운데 많지 않을 겁니다. 그게 뭐가 된다고요? 영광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완주하는 것조차 영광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뭐 하고 있을까요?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 일 등 했네? 너 이 등 했네? 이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견뎌서 골인 지점에 들어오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때 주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끝까지 믿음을 지켰구나. 끝까지 나와 동. 이게 주님의 상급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영광, 면류관, 그것을 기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마지막 순교를 앞두고 이 믿음의 경주를 이렇게 비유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바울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주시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끝까지 소망의 인내로 경주를 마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의 면류관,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약속의 말씀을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면류관을 보고 계십니까? 이 땅에 자랑거리는 그 면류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의 면류관입니까? 여러분, 사람의 인정은 어때요? 결국엔 시들어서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정은 영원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꿈꾸며 바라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면류관이 뭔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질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것을 소망한다면, 그 썩어 없어질 것을 소망한다면 이 땅에서는 행복하고 잘 살진 모르겠죠. 결국 그건 뭐예요? 유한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늘의 소망을 품고 나아가신다면 그건 어떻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누린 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의 인생의 질이 바뀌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평가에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주실 그 마지막 칭찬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바라보면서 바울이 너무나도 흡족했던 거예요. 너희의 소망의 인내를 내가 끊임없이 기억, 내가 지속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내가 어딜 가나 그 마음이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에 본이 됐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안에 이런 소망의 인내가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믿음을 지켜 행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소망은 막연한 긍정주의가 아닙니다. 잘 될 거야 이런 생각이 아닙니다. 뭐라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재림의 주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의 근거입니다. 그리고 네, 우리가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이 어려움, 이 많은 눌림, 이 영적인 공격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기쁨으로 그것을 감당하며 견뎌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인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또 마지막으로 반드시 기억할 것.
이 소망의 인내, 결국에는 뭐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영광의 면류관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칭찬을 끝까지 들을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소망의 인내를 한 주간 나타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포기하고 싶은 일, 절망 가운데 좌절하고 그냥 주저앉고 싶은 그때가 있진 않았습니까? 그때 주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뭐 자녀 때문에, 직장 때문에, 건강 때문에, 사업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여러분, 그럴 때 포기해버리고 싶은 그때에 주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영광의 면류관을 받는 그 순간까지 믿음으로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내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질 그 영광의 면류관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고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시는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